삼 일 금요일 무료리딩 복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일 같은 경우는 이제 총 네 번 진입 들어갔고요. 네 번 중에서 이제 두 번은 손절, 네, 두 번은 수익 실현하면서 네, 결과는 총 이백십오 틱 마감하였고요. 네, 금, 어, 손익으로는 백사십칠만 육천칠백오십 원, 네, 실현하였습니다. 어, 금일은 총 네 번 다 이제 항셍 진입 들어갔고요. 네, 첫 번째 이제 들어갔던 어, 거부터 이제 보도록 할 텐데, 네, 첫 진입은 열 시 십팔 분에 들어갔습니다. 네, 매, 매수 단가 이삼일칠삼, 네, 이삼일칠삼이랑 이삼일육삼 두 개 들어갔기 때문에 평균 단가가 이삼일육팔입니다. 네, 평균 단가 이삼일육팔이 되었고, 어, 첫 번째 손절이 났던 게 이제, 어, 골드라인 매매 같은 경우는 항셍 같은 경우는 열다섯 틱을 손절을, 네, 진입과 동시에 손절을 들어가고요. 어, 골드와 오일 같은 경우는 이제 진입과 동시에 열 틱 손절 잡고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평균 단가에서 이제 열다섯 틱 밑, 밑에 자리이기 때문에 이삼일오삼, 네, 요 자리인데, 어, 이제 올라가다가, 네, 다시 이렇게 떨어지 밴단으로 들어오면서, 네, 이 자리에서 결국 첫 번째 진입은 손절 나오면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네, 총 마이너스 서른두 틱으로 마감을 하였고요. 네, 두 번째 진입 같은 경우도, 어, 이제 밴단에서 이제 하방으로 내려가지 못하고 다시 상방으로 이제 올라왔습니다. 네, 캔들이 다시 상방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어, 다시 이제 매수 자리를 드렸습니다. 매수 자리를 드렸는데, 어, 첫 번째 진입은 이삼일칠육에 드렸습니다. 이삼일칠육에 드렸고, 두 번째 진입은 이삼일, 이삼일육칠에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두 자리에서 드렸기 때문에 평균 단가는 이삼일칠일이 되었고요. 네, 요 자리가 평균 단가로 되었는데, 어, 이제 다시 상방으로 이제 움직이려다가, 예, 다시 깨고 내려온 자리에서, 네, 손절이 이삼일오구 자리에서 나왔습니다. 네, 요 자리에서 손절이 나오면서 총 마이너스 스물아홉 틱, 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몸통을 깨버리는 거에 나온 다음에, 어, 다시, 어, 이렇게 이탈하는 캔들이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어, 다시 이제 매도, 이제 매도 진입으로, 네, 드렸는데, 어, 첫 번째 진입 단가는 이삼일삼삼입니다. 네, 요 자리에서 일 차 진입을 드렸고요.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삼일사오, 네, 요 자리에 드렸기 때문에 평균 단가는 이삼일삼구가 되었습니다.
네, 이 자리가 이제 평균 단가로 네, 맞춰지면서 네, 일단은 두 계약이 진입 들어갔기 때문에 어, 흰 색깔 라인이 내려와서 어, 지금 매도 진입이기 때문에 흰 색깔 라인을 캔들이 상향 돌파하는 자리에서 네, 일 차 청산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자리에서 결국에는 네, 돌파하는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이삼공구칠에서 일 차가 나가게 됩니다. 네, 이 자리에서 청산이 나가면서 일 차는 네, 마흔두 틱 실현을 하였고요. 네, 일 차 체결을 하였기 때문에 이, 어, 남은 한 계약 같은 경우는 엠아이티, 네, 엠아이티를 가, 엠아이티로 어, 이제 시-, 추세가 발생이 되면 될수록 이제 단가를 계속 낮추면서 trailing으로 예, 대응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추세가 이제 발생이 되면 될수록 엠아이티를 위에 있던 거를 계속 예, 낮추면서 시장을 예, 지켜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열한 시 삼십칠 분까지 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추세가 발생되면 계속 엠아이티 단가는 네, 낮춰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하방으로 떨어, 떨어졌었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엠아이티를, 어, 구삼, 구삼육까지, 네, 구삼육까지 내려드렸습니다. 네, 구삼육까지 내려드려서, 어, 결국, 네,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체결이 되면서, 네, 두 번째 청산은 이 차 청산 같은 경우는 이백삼 틱, 네, 실현을 하여서 총 세 번째 진입은 이백사십오 틱 마감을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진입 같은 경우는 이제 오후장 들어갔습니다. 오후장에 들어갔는데 오후장에 두 시, 어, 두 시 이십육 분에 들어갔습니다. 두 시 이십육 분 이십사 초에 진입을 들어갔는데, 네, 이제, 어, 밴드 안에서 이렇게 놀고 있던 캔들들이, 네, 상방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하면서, 네, 이삼공공오 자리에, 네, 첫 번째 진입이 들어갔는데, 어, 이번 진입 같은 경우는 이 차 체결이 되지 않고, 네, 이렇게 올라가게 되었기 때문에 계약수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흰색 일 차 청산 라인이 올라와서, 네, 캔들이 이렇게 이탈을 하는 자리에서 청산을 하지 않고, 네, 좀 더 길게 지켜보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박스권에서 추세가 발생이 되면 될수록 엠아이티를 계속 올리, 올리면서 대응을 하였는데, 어, 시간이 십오 시 십칠 분까지 가져갔습니다.
네, 십오 시 십칠 분까지 올, 가면서 네, 엠아이티 단가는 이삼공삼육까지 올려드렸습니다. 네, 그러, 그런데 이제 다시 밴드 안으로 들어오면서 네, 엠아이티 대기를 하고 있던 게 네, 체결이 되면서 금일 마지막 진입 같은 경우는 서른한 틱 마감을 하였습니다. 네, 금일은 총 이렇게 항셍만 네 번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어, 이제 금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금요일이기 때문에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다음 주도 이제 다음 주 월요일도 이제 항셍 거래가 하는 네, 열 시 정도부터 무료 방송을 진행 예정이니 네, 방송을 들으실 분들은 네, 열 시 정도부터 네, 입장하셔서 네, 리딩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